자, 이번 시간은 이제 피터스 모형입니다. 피터스 모형은 뭐 새로 만든 게 아니라 어, 기존의 관료제가 문제가 있으니까 여러 개혁 기법이 들어와요. 이런 개혁 기법을 정리한 거로 보셔야 돼요. 그러니까 관료제 문제점이 무엇인가? 문제점이 나와야지 이제 개혁이 나오잖아. 개혁은 구조개혁, 관리개혁, 정책개혁, 그다음에 평가 기준, 그다음에 오류에 어떻게 방지할 것인가, 오류 수정책 같은 것들, 이걸 가지고 이제 표를 정리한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뭐 시참 신탈 이렇게 외우시더라고요. 좀 괜찮습니다. 저는 어, 시신탈참으로 그래요. 왜냐하면 시장은 좀 더 시장지향적이고 신축하고 탈레브 규제 모형은 좀 더 정부지향적이고 그 다음에 어, 참여 모형은 시민사회까지 들어올 거니까요. 시민사회 지향적이니까. 자, 시장 모형은 관료제가 뭐가 문제일까? 집권, 독점성이 문제예요. 이러니까 이 독점을 뭐로 바꿔라? 경쟁체제 분권으로 바꿔달라는 겁니다. 틀렸죠? 집권화가 아니라 분권화가 이제 구조개혁이야. 구조개혁. 관리개혁은 시장 논리 도입하는 거고요. 자, 이건 틀렸습니다. 십삼 번입니다. 기업과 정부 나왔을 때는 창의성인데 이 기업과 정부는 시장 쪽이 아니라는 걸 조심하셔야 돼요. 이건 탈레브 규제 모형이야. 어, 공무원들은 참 능력이 있고 일도 잘해요. 근데 너무나 많은 규정과 절차가 있으니까 일이 안 됐던 거예요. 그러니까 규정과 절차를 없애버리고 좀 더 재량을 달라는 거야. 그럼 뭐가 나온다? 창의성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시장 모형이 아니라 탈레브 규제 모형이 돼야 되고요. 어, 이런 탈레브 규제 모형의 평가 기준은, 평가 기준은 창의성이나 행동주의, 이건 맞아요. 이거는. 이건 맞았는데 시장 모형이 틀렸네요. 탈레브 규제로 바꿔주셔야 됩니다. 자, 시장 모형은 이것도 틀렸네요. 자, 탈레브 규제 모형인데 이것도 관료들에게 재량을 주고 그냥 관료가 결정하고 집행한단 말이야. 이래버리면 정치 지도자가 관료를 통제할 수가 없잖아, 지금. 그러다 보니까 정치 지도자의 권력을 약화시키고 어, 기업가적 관료들에게 오히려 결정자 역할을 제고하는 결과 갖고 온 건 누구다? 탈레브 규제 모형입니다. 어쨌든 탈레브 규제 모형은 정부 공무원들의 능력이라든지 능동성을 믿어요. 그 친구들이 여태까지 실패한 이유가 뭐였다? 너무나 많은 제약이 있었으니까. 이런 제약을 없애버리고 오히려 재량을 준다면은 훨씬 더 효과적이고 공익적인 정책이 나온다는 겁니다. 이래버리면 정치 지도자가 할 게 없잖아요. 그 얘기가 지금 어려운 문제였습니다. 이것도. 십오 번입니다. 이것도 틀렸죠. 규제 완화하자는 것은 유연 조직 모형이 신축 모형이거든요. 이게 아니라 탈레브 규제 모형이야. 그래서 규제를 완화해서 내재하고 있는 잠재력과 독창성을 분출시키자 탈레브 규제 모형. 유연 조직 모형도 경직성이 문제니까 좀 더 신축성을 주는 건 맞아요. 그래서 재량이 들어가는 거는 유연 조직 모형이든 탈레브 규제 모형이든 마찬가지인데, 그지? 어, 규제를 철폐하자고 내부 규제를 이렇게 대놓고 말하는 거는 탈레브 규제 모형이고요. 유연 조직 모형은 경직성이야. 규제의 문제가 아니라 항상 똑같으니까.
항상 똑같으니까 문제가 있다는 거야. 그러니까 상황에 맞게 가변적으로 신축적으로 하자는 게 유연조직 모형이고요. 또 차이점이 하나 있어. 둘 다 재량이 들어가는 건 똑같은데 어, 유연조직 모형은 실수의 제도화 방지예요. 실수는 한 번으로 족해요. 근데 탈레브 규제 모형은 실수를 통해서 더 많은 걸 배우게 만들어요. 그래서 실수를 방지한다. 한 번으로 족하다 이렇게 나왔을 때가 신축 모형, 유연 조직 모형. 반면 탈레, 탈레브 규제 모형은 오히려 이런 그 학습이라든지 실, 실험이라든지 실수를 강조하는 거, 실험이 아니라 실수 강조하는 게 뭐다? 탈레브 규제 모형입니다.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 유연 조직 모형은 보다시피 정책은 임시적으로 실험으로, 그 다음에 구조는 가상구조로. 이러다 보니까 자꾸 바뀌겠죠. 상황에 맞게 탄력적으로 바뀌는 건 좋은데 이러니까 뭐가 문제다? 몰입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겠죠. 높이고자가 틀렸습니다. 몰입도는 낮아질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왜 자꾸 바뀌니까 이게. 그 얘기다. 틀렸고요. 자, 탈레브 규제 모형이다. 이건 맞았네요. 공무원들은 능력이 있다니까 정부는요. 그 친구들이 왜 능력을 발휘하지 못했는데 너무나 많은 규정과 절차가 있으니까. 이러니까 그걸 없애버리고 오히려 재량을 달라는 겁니다. 그러면 창의성이라든지 기업가 정신이 나올 거니까. 그래서 정부의 역할이 적극적이고 개입성이 높으면 오히려 구, 공익이 구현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좀 더 정부 지향적이죠. 그래서 십칠 번은 어, 이것도 틀렸구나. 어렵다가 아니라 어, 공익 구현된다고 나와야 되니까요. 틀렸구나 이것도. 자, 그 다음에 이제 십팔 번입니다. 피터스 모형. 참여 모형은 뭐가 문제의식입니까? 계층이 문제예요. 계층이 존재하니까 참여가 안 되는 거예요. 계층이 있다는 건 윗사람 말이 맞다는 거예요. 그냥 지시밖에 안 되잖아요. 이게 문제니까 어떻게 한다는 거야? 어, 계층을 좀 더 완화시키고 평면주의 만들어 달라는 겁니다. 됐죠? 아, 십구 번은 이제 좋은 거버넌스입니다. 이건 로즈 이제 모형이죠. 로즈 모형. 로즈 모형은 시-, 정부가 실패하니까 뭐 시장으로 가자. 그다음에 신공관리다. 막 이게 하나씩 들어오잖아, 이게. 좋은 거버넌스는 누구누구 결합이다. 행정적으로는 신공공관리론을, 정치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를. 기존의 개도국은 나쁜 거버넌스였다. 개혁을 해야 돼요. 개혁해야지 뭘 줄 거니까, 세계은행이 대출해 줄 거니까. 이때가 이제 일명 아이엠에프 시대였어요. 그러니까 대출 조건으로 선진국의 지배 논리를 받아들여야 돼요. 행정적으로는 신공공관리론을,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를, 그리고 금융자유화를. 이제 그래서 이건 선진국의 지배 논리가 아니라 후진국의 지배 구조를 개혁하는 논리로서 좋은 거버넌스가 제시됩니다. 누구누구 결합이라고 행정적으로는 신공공관리론, 재량 주고 성과 내는 것, 그 다음에 정치적으로는 자유민주주의, 그 얘기예요 지금. 이거는 틀렸습니다. 개도국으로 바꿔줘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이십 번입니다. 좋은 거버넌스는 행정적으로는 신공공관리론이에요. 그치? 그래서 조효율적이다, 개방적이다. 그 다음에 관료제 능력이다. 여기다가 이제 자유민주주의가 들어가면 됩니다. 이 말은 틀린 건 아닙니다. 그래서 어, 로즈 모형은 잘 안 나오는데 나온다면 좋은 거버넌스밖에 잘 안 나오더라고요. 얘가 나왔을 때 누구누구 결합이다. 신공공관리론과 자유민주주의의 결합이다. 이러니까 이 친구도 규정과 절차 중심이 아니라 재량과 성과 중심이겠지. 여기다가 자유민주주의라든지 참여라든지 이게 들어올 될 겁니다. 여기까지가 이제 두 명의 학자 얘기예요. 피터스 모형하고 로즈 모형하고 어, 뭐 중요도로 따진다면 피터스가 뭐 구십구 퍼센트, 로즈는 일 퍼센트 정도 해가지고 어, 비중을 두시면 될 것 같아요. 피터스는 뭐 계속 나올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